6월 7일에서 8일 1박 2일 동안 팔공산 자락에 있는 세종 청소년 수련원에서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임간학교를 다녀왔습니다. 1박 2일간의 임간학교 수련 과정을 통하여 학생들은 조별 협력 활동과 공동체 활동을 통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추억을 남겼습니다.
배꼽 백 자기 배꼽 찔러.
7일 첫째 날에는 입소식을 비롯하여 조별 이름, 구호, 노래를 만들고 조원들과 협동하여 파이프라인, 협동 바운드, 훌라후프 등을 공동체 활동을 하였습니다. 탁프라와 쇼마큐브를 이용해 여러가지 탑과 모양을 만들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녁 식사 후 레크레이션 시간에는 친구들과 함께 노래와 춤을 추며 평소 숨겨놓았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뽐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야외에서 친구들과 함께 손과 얼굴에 예쁜 그림을 그려보기도 하고 북, 드럼통, 간장통, 도마 등을 이용하여 흥겨운 난타와 도미노 게임을 하였습니다. 모험심이 강한 친구들은 수련원 뒤편에 마련된 스포츠 클라이밍장에서 암벽타기를 하며 짜릿한 도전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